자, 제가 오늘 사실 앞에 영상을 다 찍었는데요. 통째로 날려버렸어요. 다시 이게 하는 과정을 못해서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. 이 배추는 청방배추라고 봄 가을에만 먹을 수 있어요. 배추보다 두께가 얇거든요. 시장 가시면 그 얼갈이보다는 크고 배추보다는 작은 이렇게 단으로 지어진 그 김치 배추가 있어요. 그걸 사다가 두 단 사다가 했는데, 고춧가루는 굵은 고춧가루, 가는 고춧가루 1대1로 섞어서 종이컵 한 컵 분량이고요. 멸치 액젓 반컵 들어갔어요. 반컵 들어가고요. 새우젓 숟가락으로 따지면 구멍 얹어서 국물은 넣지 마시고 건더기만 한 숟가락 가득 하고요. 설탕 한 컵, 종이컵 한 컵이요. 그 생강 밥숟가락으로 그냥 한 숟가락 정도. 생강 가루요. 저는 가루 잘 씁니다. 그리고 여기 사과 2개 하고요. 양파 1개, 밥 있죠. 집에 식은 밥 있죠. 식은 밥 한 밥그릇, 공기밥 한 밥그릇 해서 육수, 멸치, 그 우리 저번에 육수 낸 거 있죠. 그 600 넣어서 믹서기에 갈았어요. 이 양념이 그 갈은 양념이에요. 이거 지금 보이시죠? 이게. 그리고 빨간 고추, 홍고추 5개 넣었어요. 그래서 갈아서 이걸 저는 풀을 안 쓰고 밥을 잘 써요. 밥을 잘 갈아 넣어요. 집에 식은 밥 있는 거 갈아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 청방배추는 지금 이거 소금물에 20분 2시간 절였어요. 2시간. 2시간 절이고 물기는 20분만 빼줬어요. 이거 물기 많이 빼면 지밭으로 갈라 하거든요. 그래서 부추 한 반단 정도 그거 넣고 지금 이렇게 버무려 줄게요. 이거는 약간 국물이 조금 생기는 김치예요. 이게 지금 김장김치 드시기 식상하잖아요. 요거 국물도 이렇게 밥을 갈아 넣어서 나중에 밥 비벼 먹으면 맛있어요. 벌써 김치 향이 많이 납니다. 지금 제가 그 앞에 영상을 다 찍어 다음에 한번 다른 김치 담을 때 양념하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. 양념은, 김치 양념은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. 비슷하거든요. 요거 요래 갖고 요새 밥 드시면 뭐든지 새김치 담아 놓으면 맛있어요. 그러니까 요래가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이게 맛깔나요. 청방배추는 봄가을밖에 못 먹거든요. 요새 한참 한참 때예요. 배추도 가격이 많이 내렸더라고요. 요래갖고 짜파김치 한번 담아봤어요. 자, 여기다가 마지막에 뭐 통깨를 조금만 뿌려갖고 이렇게 드시면 아주 맛있는 김치가 됩니다. 맛있게 보이죠? 이렇게 담아보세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